자, 삼각형에서 내심이 주어졌을 때 BIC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그거를 구하라고 하면 BIC는 90도에다가 A각의 반만 더하면 돼요. 그러면 90 더하기 58의 반이 29죠. 그럼 119예요. 이거는 공식이고요. 공식 없이 들어가려면 외각의 정리를 이용해서 들어가야 돼요. BID는 동그라미 더하기 58의 반인 29, CID는 세모 더하기 58의 반인 29도. 그래서 BID와 CID를 더하면 BIC가 되고요. 동그라미하고 세모 더하면 58 더하면 BIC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그라미, 세모 하나씩 하나씩 더한 거는 90도가 되기 때문에 동그라미와 세모의 합은 61도가 되고요. 그래서 61도와 58을 더하면 119다. 이것도 두 번째도 새로운 방법. 이거는 공식으로 인한 방법. 이건 공식 없이 푸는 거. 두 가지 다 익히세요. 끝.